안녕하세요, 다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랄프입니다. 오늘 야간매점 이번엔 미스테리한 실종사건, 사망사건을 가져와 봤습니다.
네, 오늘은 미스테리한 사망사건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예전 소련 시절 이야기입니다. 디아틀로프 사건 들어보셨나요?
네, 예전부터 티비나 유튜브에서 불가사의한 사건이 소개될 때 가끔씩 봤던 이제 사건인데요. 굉장히 특이한 증거나 정황들이 인상 깊었던 사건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한 공간에서 그것도 자연인 상태에서 탐사대 전체가 사라졌다는 기이한 사건인데요. 자, 그럼 그날로 저희가 돌아가서 그 사건에 대한 실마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은 탐사대장 이고르 알렉시에비치 디아틀로프의 이름을 따 디아틀로프 패스 사고라고 불립니다. 한국에선 디아틀로프 사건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디아틀로프 대장을 중심으로 우랄 국립공과대학교 소속 스키 하이커들이 팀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남자 여덟 명, 여자 두 명, 총 열 명으로 구성된 탐사팀은 전문성을 갖춘 팀이었습니다. 탐사 일정은 천구백오십구 년 일월 이십팔 일 우랄 산맥을 지나 오토르덴산을 등반하고 이월 십이일 베이스 캠프인 비즈아이 마을로 돌아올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등반 당일 팀원 중 한 명인 유리 유딘이 심각한 열과 두통 증세로 인해 탐사대에서 빠지게 됐고 나머지 아홉 명만 등반에 나서게 됩니다. 출발 오 일차인 이월 일일 마을에 남아있던 유딘은 산에 내리는 폭설을 목격합니다. 그는 걱정되는 마음에 탐사대에 무전을 보냈습니다. 무전을 받은 디아틀로프는 유딘에게 탐사대원들이 홀라트 샤을산 능선에 임시 야영지를 설치했고 휴식을 취하고 있다. 아홉 명 모두 무사하다. 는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이월 일일까지는 디아틀로프는 무전에 바로바로 대답해왔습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이월 일일부터 디아틀로프의 무전은 갑자기 두절되었습니다. 이후 어떠한 답신도 돌아오지 않았고 하산 날짜인 이월 십이일이 됐음에도 탐사대원들은 단 한 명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탐사대 전체 행방이 묘연해지자 경찰은 수색대를 파견합니다. 디아틀로프의 마지막 무전에서 알려주었던 홀라트 샤을산을 중심으로 경찰은 실종자들에 대한 수색을 시작하게 됩니다.
수색 십사 일째인 이월 이십육일, 수색대는 임시 캠프로 추정된 곳을 발견합니다. 그곳에는 찢어진 대원들의 텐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텐트가 안에서 바깥쪽을 향해 찢겨진 상태였던 거예요. 외부에서의 침입이 있어서 찢고 들어온 상황이었다면 이해가 됐지만 멀쩡한 문을 두고 텐트를 찢은 것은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텐트를 중심으로 범위를 넓힌 수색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대원 다섯 명의 시신을 발견합니다. 대원들의 시신 또한 일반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기이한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영하 삼십 도의 강추위 속에서 대원들은 속옷 한 장만 입은 채 하나같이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사망해 있었습니다. 대원들의 시신을 찾아낸 수색대였지만 심한 겨울 악천후로 인해 더 이상의 수색은 불가능했습니다. 탐사대장인 디아틀로프를 포함한 나머지 네 명의 대원은 여전히 실종 상태였지만 수색은 날이 풀리는 봄까지 미뤄졌다가 다시 재개되었습니다. 나머지 대원들의 시신은 최초 시신을 수습한 뒤 이 개월이 지난 오월 사일에 발견됐습니다. 시신은 소나무숲 인근 계곡에서 발견됐습니다. 이렇게 실종자 전원의 시신이 수습됐지만 미스테리는 지금부터 시작이었습니다. 뒤에 발견된 네 명의 시신에서 더욱 이상한 흔적들이 발견됐던 것입니다. 흔적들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나중에 발견된 네 명의 시신이 먼저 발견된 다섯 명의 옷을 섞어 입고 있었습니다. 탐사대장 디아틀로프는 주먹 다짐을 한 것 마냥 오른손 주먹에 상처가 나 있었습니다.
항구의 시신은 자동차 사고에 맞먹는 물리적인 충격을 받아 두개골이 골절되었고 다른 두 구는 머리뼈와 가슴뼈가 골절되어 있었어요. 이는 죽기 전 물리적 충격이나 사후 시신 훼손이 의심될 정도로 처참한 상태였습니다. 사망 원인부터 시신의 상태로 인해 많은 의문점이 남게 되는 부분이었어요. 항구의 시신은 예리한 무언가로 혀가 반듯하게 잘린 것처럼 되어 있었는데 이 점은 악천후에 의한 사고사로 치부하기엔 힘든 정황이었습니다.
시신의 피부는 주황색으로 변색된 상태였고 거기다 두 명의 옷에서는 방사능 수치가 일정 수준 이상 검출되었습니다. 산에서 방사능 성분이 나왔다니 많은 의문이 제기됐었습니다. 추운 겨울 날씨에도 불구하고 주변 나무들에서 불에 탄 흔적들도 발견되었습니다. 당시 소련 정부는 조난사고라고 발표했지만 사건 정황에 여러 의문이 제기되면서 이런저런 추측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소련 정부는 사건의 수사 기록을 고의로 훼손하고 구체적 내용을 철저히 비밀에 보관했으며 사본들까지 전부 소각 처리했다고 합니다. 당시 수사를 지휘했던 경찰 간부 레이 이바노는 이 사건이 도저히 합리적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면서 유에프오의 짓일지도 모른다는 납득하기 어려운 말만 남겼습니다.
결국 사건은 원인 규명에 실패한 채 미해결 사건으로 남고 말았습니다. 사건 오십 주기를 맞은 지난 이천구 년 탐사대 유일한 생존자인 유리 유딘은 동료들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당시 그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어요. 내가 신에게 질문할 기회가 단 한 번이라도 주어진다면 그날 밤에 도대체 내 친구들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가 꼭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 년 후인 이천십삼 년 유리 유딘은 칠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디아틀로프 패스 사건, 디아틀로프 사건이었습니다. 네, 먼저 시신에 관해서 얘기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가장 미스테리한 점이 많은 부분이었는데요. 동사를 했거나 뭐 타살을 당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눈사태를 만났다면 뭐 전형적인 조난사고로 사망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이 사건이 미스테리로 남은 건 방사능이 나오고 손에 상처가 있고 시신끼리 옷을 바꿔 입고 뭐 나무에 불에 탄 흔적이 있고 이런 이해하기 힘든 흔적들이 발견됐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한 시신에서 혀가 예리한 무언가로 반듯하게 잘린 기이한 상태로 발견된 점도 있고요.
이거는 그냥 제 추측인데, 혀가 잘린 거는 혹시 배고파서 그 누가 그걸 먹으려고 했던 거 아니었을까요?
헉!
왜냐하면 러시아 겨울에 이 산속에 얼마나 추웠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신이 다 언 상태에서 유일하게 얼지 않은 혀를 먹으려고 했던 게 아닌가, 제 생각입니다.
음, 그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불에 탄 거는 어, 혹시 너무 추우니까 불을 뗄, 지피려고 했던 게 아닌가. 땔감을 모아서 붙이든 아니면 그냥 나무에 불을 붙여버려서 추위를 피하거나 아니면 자신들이 여기 있다고 위치를 알리기 위해서 그랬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니 씨는 방사능이 발견된 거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뭐 정답은 없겠지만.
그 당시 상황을 보면 소련 시절이었잖아요.
네, 그 냉전이 아주 심하던 시절이었죠. 미국과 소련의.
그때 당시에 핵무기 관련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두 나라 사이에 핵전쟁과 우주전쟁, 네, 그런 경쟁이 굉장히 심한, 심한 시대여서 이 연구원들이 혹시 우연하게 보면 안 될 거를 본 게 아닌가, 산속에서.
네,
뭐 핵 관련 시설이든 어떤 뭐 장면이든 핵 실험을 하는 장면이든. 소련 정부에서는 아무것도 인정하진 않았지만, 네, 이거 저에게 추측일 뿐이지만 이 산속 한가운데에서 사망한 시신에서 방사능이 나온 건 평범한 정황은 분명 아니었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 다음 되짚어볼 거는 이제 시신이 아홉, 아홉 구가 총 시신이 발견됐는데 두 그룹으로 나뉘어서 발견이 됐다는 점이었어요. 처음에 다섯 명의 시신이 발가벗은 채 거의 속옷만 입은 채로 발견이 됐고, 뒤에 네 명의 시신이 발견됐는데 이들에게 좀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단 발가벗겨진 채로 발견된 시신들은 제가 보기엔 먼저 사망하신 분들 아닐까 싶어요.
발가벗겨져서 발견된 시신은 이 동사자들의 가장 특징적인 형태예요. 동사한 시신들이 발견될 때 이 사람들이 극한의 추위를 겪으면서 사망에 이르는 순간이 되면 굉장히 뜨거움을 느낀다 그래요. 그래서 오히려 옷을 막 벗고 그렇게 해서 사망을 한다고 해요.
오.
그래서 이 앞서 사망한 다섯 명은 어, 결국 동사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 사건이 가장 이상하게 된 거는 이 네 명의 뒤에 발견된 네 명의 시신이 굉장히 특이했다는 점인데요.
나중에 발견된 네 명 시신이 다섯 명의 옷가지를 섞어 입고 있었다는 점에 봤을 땐 이미 그 전 다섯 명 분들은 이미 사망한 상태가 아니었을까라고 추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먼저 다섯 명의 동사를 해버려서 사망한 사람들의 옷을 우리라도 이제 살아야 되니까 다섯 명의 옷을, 시신의 옷을 벗겨서 자신들이 입고 가다가 그 네 명한테 뭐 이제 뭐 죽음에 이를 만한 상황이 생겼다든지, 아니면 디아틀로프 손에 상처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좀 나쁘게 생각을 해보면 다섯 명을 옷을 뺏어서, 빼서 입어서 네 명이 떠나고 다섯 명이 얼어 죽은 게 아닌가 하는 추측해볼 수 있고요. 네. 어쨌든 오십구 년도에 일어난 사건이라, 게다가 최근에 러시아 검찰이 진행한 재수사에서도 눈사태다. 사망 원인은 눈사태로 인해 사망한 거고 특이한 점은 없다. 그 이상은. 그렇게 했기 때문에 사건은 이렇게 계속 미제로 남아있을 것 같아요. 워낙 밝혀진 게 없어서 별별 음모론들이 다 있더라고요. 괴담들도 많고.
그 당시에 경찰에서 유에프오의 짓일지도 모른다고 했다는 것도 더 사건을 미궁 속으로 빠뜨린 것 같아서.
경찰의 얘기를 들으면 아, 얘네도 제대로 수사할 의지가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쵸? 뭔가 은폐를 하려고 하나? 막 이런 생각이 들고.
차라리 모르겠다라고 얘기하지, 어, 유에프오 짓이라고 하면은 그게 담당 수사기관이 할 말은 아닌 것 같았어요.
네.
여기까지 이제 디아틀로프 사건에 대한 저희들의 생각을 나눠봤고요. 이번 사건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랄프였습니다.
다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